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산호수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통일교육원 강사님들께서 함께 지금 여기 산책하고 있는데 어, 산정호수 좀 보여드릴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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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얼마나 예쁜가 보세요. 와, 뭐 예쁘죠? 네, 산정호수 옆에 있는 아름다운 커피숍입니다. 아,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아, 만보걷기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산정호수 출렁다리를 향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도 출렁다리는 처음 와봤는데요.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와, 멋있을 것 같죠?
여기 좀 더 가면 그 저 저 저 캠핑장 되게 좋은 데 있어요.
그래요? 어머, 목소리들이 아주 그냥 장장하시네. 후후후후. 여러분, 제 뒤로 지금 출렁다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와, 이 다리를 걷는 느낌 어떨까요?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우와, 느낌이 어떻습니까? 어떻습니까? <laughs> 나 너무 좋습니다. 아, 여러분 진짜 출렁출렁 거립니다. 이, 이 지금 몸이 출렁출렁 하는 거 보이십니까?
네, 보입니다.
아, 뒤에 지금 저희 정돈 혁명 동지들이 다 계시고요. 위대한 강사 동지들이 여기 다 계십니다. <laughs> 저기
송지영 티비 화이팅!
운주양 여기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운, 운주 얼굴을 꼭 내보내고 싶은데
<laughs> 네. <laughs> 네, 저
나가면 안 된대.
정말 멋지네요.
여름엔 더 멋있겠어.
네. 와. 여러분, 지금 여기는 산정호수 출렁다리 최고봉에 올라왔습니다. 아, 공기도 너무 좋고요. 기분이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여기다 하나, 그 여기 밑에, 밑에 요, 요, 그래, 그래. 오케이.
아, 우리 셋이 괜찮나?
오케이. 어, 괜찮아.
너가리 그래요?
오! 우!
우리 지금 언니만 봤어.
안 되겠는데요, 오늘? 저, 예, 오늘 참 못 잡니다. 잘 가면 안 되고.